이야, 빵 봐라. 우와, 우와.
아, 이 캥꾸거리 정말.
이거 4자 후반 48은 되겠다.
와, 첫 캐스팅이 어떻게?
그죠?
첫 캐스팅이 그냥
와.
이야, 축하합니다. <laughs> 목줄 몇 호예요?
전화.
1.5예요.
1.5.
네.
<laughs>
아, 살짝 가져갔어요. 살짝.
찌 뭐 썼어요?
아, 엄청 좋았어요. 최고, 최고.
찌는 뭐 썼어요?
네?
찌.
찌는 제로 알파요.
제로 알파?
네.
목줄 길이 정도에서 문 거?
목줄, 완전 목줄기를 해서 몰았어요. 다 안 내려가고.
이야, 오자마자 <laughs> 축하합니다.
한번 고맙습니다.
들어와.
<laughs> 내 사랑 지치. 자, 지금 280 만수위의 덤장의 모습입니다. 지금 저기 앞에 1, 2, 3번 자리 요쪽 물이 다 잠겨서 지금 일찍 들어오신 분들이 1시간 정도 낚시를 하고 빠졌습니다. 저 자리는 이제 낚시 텀이 만조가 끼어져 있으면 조금 짧죠. 그래서 하다가 철수해서 뒤에 나와 있다가 다시 물이 빠지면 나가시는 자리입니다. 반면 요쪽 요 높은 자리, 요런 자리들은 이 정도 수위에도 버텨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낚시 자리를 선점하실 때 좀 길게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수위에 영향을 받지 않는 요 좀 높은 자리의 포지션을 잡으면 되시고, 난 짧고 굵게 하겠다, 난 좋은 자리가 좋다라고 하시면 저쪽으로 가서 짧게 하시고 빠졌다가 다시 물이 빠지면 다시 나가시고 이렇게 하십니다. 오늘 저기 3번 자리에서 오, 이 녀석이 나왔어요. 어마어마합니다, 빵이. 처음엔 5자 정도 될 줄 알았는데 정확하게 계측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거의 48, 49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요. 체급 대비 빵이 어마어마하게 좋은 녀석이 나왔습니다. <laughs> 부럽네요. 일단 오전 지금은 첫 수로 요 녀석이 나왔고 지금 다른 분들은 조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야, 저 자리만 나오네. <laughs> 우와! 오, 사이즈 좋다. <laughs> 어우, 사자 안 될 것 같아?
야, 바깥에 물 받아야 되겠다, 현우가. 아니, 영수가.
<laughs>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님 사자가
안 될 거란가?
간당은 찌 뭐 썼어요?
아깝다.
찌 뭐? 찌 뭐 썼어?
제로 알파요.
제로 알파 목줄 1.5?
2.75.
1.7? 목줄 안 타네.
안 잘해.
응.
아, 나 진짜
축하합니다. 이야, 이 물이 쓸리는 와중에 낚시를 하는 분이 계속 연타로? 이번엔 긴 꼬리야? 긴 꼬리네. 긴 꼬리 3자 중반.
아, 간만에 2kg 들어오네.
응?
간만에
<laughs>
목줄 몇 주셨어요?
7.
1.7?
꾹 하더니 그냥 나가. 힘도 안 못 써봤어. 받아줄까? <laughs> 지금 저는 오전에는 입질을 거의 못 받았고 한 번 받았는데 그냥 힘 한 번 못 써보고 대 한 번 못 세워보고 끝났습니다. 이게 카메라 설치 전이라 영상에는 담지 못했는데 그냥 저 목줄 1.7이거든요. 1.7 목줄이 한번 팍 박는 거에 깔끔하게 끝나서 나왔습니다. 제 채비는 제로 알파에 G7 복도를 목줄이 하나 달았고요. 지금 오후배로 들어온 동생이 채비를 하고 있는데 지포지에 키자쿠라 스토퍼 이제 무게가 좀 있죠? 에다 도래를 달았습니다. 어디에 물어줄지? <laughs>
아까 오라니까.
그러니까 미련하게. 어?
아니, 사람 많다 그러고.
아니 지금 상황이 다 이쪽 다 비어있는데 오기 전에 전화해보면 되지.
이쪽으로 쓰면 돼요. 저 스탠드도 없고 저쪽으로 북단 내려도 되고.
응. 사람들 다 저쪽에 다 몰려있는데 자리 넘쳐나는구만. 아따 체력 줬어 이. <laughs>
아, 지쳐.
와, 나 아까 엄청난 입질을 받았는데 대도 못 세웠어.
가자.
목줄 위에 나갔어. 나 목줄 1.7이요.
올려야지.
아니, 대를 못 세웠다니까? 응. 모르겠어. 똥고리. 아니, 입질 자체는 똥고리 같았는데.
찌 자물자물 하길래 챘더니 와, 그때부터 힘쓰는데 어마어마하더만. 깜짝 놀랜.
웬만하면 올리는데?
응. 그냥 확 한번 내려박더니 끝나버리더라고.
소리 잡네.
이어서 긴 꼬리가 나온다고 이 철에.
어린이 지금 힘쓴다. <laughs> 내려가라.
작아 작아 작아.
어찌 갔다? 어찌지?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잘한다 잘한다. 나는 어찌를 걸었는데 저 친구는 뱅에 갔네요. 오늘은 저 자리에서 정말 많이 나오네요. 계속. 오, 사이즈 좋다. 이야. 우와, 4자다. 일반 4자? 4자? <laughs> 오! <laughs> 박았어. 아이고. 나왔다! 오, 힘새 좋다. 나만 빼고 다 입질을 받고 있어. 저는 기껏 올렸더니 어치고. 오, 오, 크다. 야, 일단 물면 지금 시즌은 대물 시즌이라 그런지 크긴 큽니다. 나왔다! 화이팅, 화이팅!
오! 이야, 4자다! 왕충, 왕충. <laughs> 야, 축하합니다! <laughs> 와, 축하해요. 세주 또 박나! <laughs> 야, 앉았다 일어났다. 스쿼트 시전합니다, 스쿼트. 아까 저 자리에서 한번 박으신 분인데, 오늘 이번 거 올리나요, 올리나요? 오, 스쿼트 합니다, 스쿼트. <laughs> 뺑인데? 우와.
야, 양쪽에서 자꾸 우리만 붙잡고 있어.
내가 자리 내줬으니까 그 내 거다잉. <laughs> 사자. 하나, 둘.
네?
될 것 같아. 축하하여.
난 작아.
내가 자리 내준 데서 잡았으니까 내 고기다. <laughs> 확실히 나는 고기가 안 뜨면 못 잡는 것 같아.
<laughs> 기다리면 나와.
<laughs>
아까 말했잖아. 얼마나 잘 내려가지고 기다리고 있느냐, 지금. 너무 견제해버리면 계속 너 줄넘긴다고 하면 계속 바닥 못 내려간단 말이야.
응. 계속 잡으니까 내 채비가 잘 안 내려가.
스토퍼 보면 스토퍼가 계속 떠 있잖아, 너 거 보면은.
보여? 내 스토퍼가? 네 눈도 나쁜 게 어떻게 보여?
여기 스토퍼 보이는데? 바로 찌 밑에 스토퍼 있잖아, 지금.
그래?
아까부터 그러잖아. 그러니까, 막 아까처럼 물이 지금 가진 않잖아.
응.
그러면 그냥 아예 풀어버려, 줄을.
나 줄이 이렇게 계속 휘어.
냅둬버려. 저쪽에 낚시 방해되는 정도 아니면은. 그리고 어느 정도 내려갔을 때 뒷줄을 이렇게 줄만 잡고 있어가지고 그냥 잡고 있든지. 그럼 이렇게 봐봐. 똑같이 하는데 내 거 지금 서 있잖아. 이거 봐. 라인이 내 앞으로.
응. 고기 안 뜨나? 떠야 잡는데. <laughs>
아까처럼 이렇게 움직일 때만 한 번에 우 나온다니까? 뭔가 바뀐 거지. 여타 세 번 이쪽 갖고 끝이잖아. 지금 또 한번 싹 하고.
세주가 터쳐서 그래.
또 한 타임 또 들어올 거야.
와.
진짜.
안 나와? 안 나오지?
와, 47.
몇? 47? <gasps> 뻥이. 48 보면 되겠다. 줄자가 좀 구부러지지만.
저 땡기고.
또 왔다. 와, 너무 큰 애들 옆에서 다 잡고 있는데 다 우리 여기 저희 끝에서 진짜 두 자리에서 계속 나오고 저희 자리에서는 입질이 없습니다. 이건 자리 탓이야. 이거 뜰채질 내가 해줬으니까 반은 내 거다잉. <laughs> 오, 저기 또 올렸어. 우와, 오늘 장난 아닌데. <laughs> 나만 못 잡아.
진짜 안 되매.
우와.
48밖에 안 되네. 딱 48.
이거 끽해 사자인데 무슨.
이렇게 해야 48.
얘 그래도 43은 돼, 쟤. 43.
43.
우와. 오늘 전 글러 먹은 것 같습니다. <laughs> 고기가 다 양옆에서만 나와요. 여기 안 나와. <laughs> 여기 비까지 오네. 염병. 내가 저 자리에서 했으면 5자 잡았어. <laughs> 양옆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오, 저것도 사이즈 괜찮네요. 4자 초반은 될 것 같습니다.
포기하지 마. 나온다.
자, 철수 시간까지 한 40분 정도 남아 있는데요. 뭐 저는 오늘 글러 먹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마음을 비우고 그냥 던질게요. 근데 오늘 고기는 진짜 많이 나왔네요. 4자가 못해도 지금 대충 본 것만 해도 한 6, 7마리 나온 것 같은데? 그 중에 처음 저쪽 한 3번 자리 쪽에서 올린 첫 벵에돔은 한 48 정도 될 것 같고, 그 친구는 이제 빵이 되게 좋은데 5자는 안 됐던 것 같아요, 사이즈는. 그리고 저 끝에서 지금 저분이 올린 게 그것도 48 정도 되는 빵 좋은 것. 여기저기 지금 4자 올린 것만 해도 엄청 많이 올렸습니다. 일반 벵에돔 대물 시즌이 확실히 맞기는 한 것 같습니다. 이제 긴꼬리는 거의 안 보이죠? 이제 벵에돔, 제주도 벵에돔 시즌이 이제 끝나가는 거죠. 이 일반 벵에돔 빅 사이즈 시즌이 이제 3월까지 가느냐 아니면 2월 말에서 죽느냐, 이제 요거의 차이인데, 어떨 때는 4월까지도 막 고기가 나올 때도 있어요. 근데 올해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이 일단은 일반 벵에돔 빅 사이즈 낚시는 한창 피크 타임인 것 같아요. 이 낚시도 참 운빨인 게, 오늘 저기서 이제 4자 계속 뽑아내신 분이 원래는 등대에 내릴 운명이었습니다. 덤장에 이제 저희 일행들이 단체로 들어왔기 때문에 자리가 없어가지고, 근데 동생이랑 같이 배를 타고 들어왔는데 동생이 보니까 등대 지금 <laughs> 엄청 낚시 못해요. 근데 거기 이제 뿌득뿌득 내린 거예요. 그래서 내렸다고, 저 친구 저기 등대 내려서 있다고. 그래서 제가 전화해서 상황을 물어봤더니 도저히 낚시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럴 거면 이쪽으로 오라고, 등대, 덤장 쪽으로. 해서 등대에서 덤장까지 지금 밑밥통 하나도 안 쓴 밑밥통을 메고 걸어와서 지금 낚시를 해가지고 저렇게 마리수를 뽑아낸 거죠. 이렇게 운이 따라주면 고기도 나오고 그렇죠.
오늘은 저는 운이 없는 날인 것 같습니다. <laughs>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죠. 그렇다고 해서 막 저쪽에 고기 나온다고 해서 저쪽 잽싸 가가지고 막 낚시하고 이런 비매너를 보이면 안 돼요. 낚시는 재밌게 즐기는 거지. 뭐 어부도 아니고 고기 잡는 게 목적이긴 한데 고기만 쫓아다니는 그런 낚시는 제가 봤을 때 되게 보기 흉했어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고기 나오는 자리 가면 잽싸 이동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게 이제 고기 잡은 사람이 난 좀 잡을 만큼 잡았으니까 이리 와라고 해서 오는 거랑 그냥 상대방의 동의도 구하지 않고 냅다 그냥 옆에 자리를 박아버리는 거랑은 차원이 틀리죠. 저는 일단 몇 번 다녀보다 그런 성향의 사람이다 싶으면은 같이 안 갑니다. <laughs> 피곤해요. <laughs> 고기 욕심 많고 자리 욕심 많고 쓰레기 안 치우는 사람. 신기하게도 이 세 가지를 거의 다 갖춘 사람이 많습니다. 쓰레기 잘 치우는 사람이 자리 욕심이 있거나 고기 욕심이 있거나 이러는 걸 잘 못 봤고, 고기 욕심이 없는데 쓰레기를 버리고 가는 사람, 이런 사람도 잘 못 봤어요. 나쁜 요소는 거의 대부분 한 사람이 다 가지고 있더라고요. 낚시를 잘못 배운 거죠. 저희 제로낚시 유튜브를 통해서 벵에돔 낚시에 입문하시고자 하는 분들이 계시면 낚시의 스킬보다는 낚시 매너와 뒷정리 그런 거부터 이제 좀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고기를 못 잡으니까 주절주절 말만 하네. 뭐 안 될 것 같지만 그래도 한 30분 바싹 해볼게요. 30분 하고 이제 주변 쓰레기 정리하고 그렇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포기가 빠른 사람이라 안 된다 싶으면 일찌감치 접어요. <laughs> 걱정이 없는 게 저기 끝에 분이 지금 4자 3마리를 잡았는데 저거 수족관에, 우리 가게 수족관에 넣어놓을 거거든. 수족관에 들어오면 다 내 거야. <laughs> 자, 너네 집 고기를 구경하는 시간입니다. 아유, 이거 기포기 때문에 잘 안 보이네. 에이고, 여기 47, 8 정도 되는 녀석이랑 44 정도 돼 보였어요. 4자 3마리 들어있습니다, 여기. 4자 3마리. 다음 박칸으로 가볼게요. 오, 여기도 4자 될 만한 거 하나 있네요. 여기서 낚시하시는 분께서 잡으신 일반 벵에돔 4자 될 법한 녀석이랑 요 옆에 거는 3자 초반 정도 돼 보입니다. 두 마리 들어있어요. 또 다음 박칸으로 이동해 볼게요. 자, 여기는 4자 좀 안 될 것 같은 일반 벵에돔 한 마리 외롭게 들어있고 옆에 쥐치 한 마리가 있습니다. <laughs> 저쪽에서 나온 고기예요. 그 옆에 박칸으로 또 가보면, 오, 이게 오늘 저 제일 큰 녀석이 오늘 1타로 나온 녀석입니다. 5자인 줄 알고 다들 흥분했는데 5자는 안 되는데 빵이 되게 좋은 녀석이에요. 요 녀석은 잘하면 4자는 안 되겠다. 이렇게 마리수 하셨습니다.
저쪽으로 또 가볼게요. 어우, 여기 몇 마리야? 4자. 얘도 4자. 아이, 4자 될 법한 게 한 3마리 정도 보이고 나머지는 3자로 보이네요. 어따 많다. <laughs> 저기 북쪽 끝에서 잡으신 분의 조과입니다. 자, 여기 까만 갑박칸으로 가보면 얘들은 기포기를 안 틀어서 다 죽었어. 이 녀석 중에는 4자가 될 법한 녀석은 없어 보이는데 요 녀석 정도? 이 죽은 녀석 정도? 다 3자 후반에 빵 좋은 동구리들이네요. 여기도 마리수로 많이 하셨네요. 자, 저는 꽝을 치고 오늘 낚시에 참여하신 요분들의 박칸을 구경하고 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사자는 몇 마리지 안 세봤는데 <laughs> 꽤 마리수로 나왔네요. 보는 재미가 쏠쏠한 <laughs> 낚시였습니다. 나는 못 낚았으니까 내 손맛은 없고 보는 맛만 있었네요. 지금 물이 굉장히 많이 빠져서 이 덤장이 이렇게 자리가 많이 나왔습니다. 덤장의 적정 인원은 6명이에요. 6명까지만 받습니다. 근데 사실 요런 물때 때는 10명 정도가 들어와도 크게 막 서로 부대끼지 않고 낚시를 할 수 있긴 해요. 날물 기준으로. 들물 때는 거의 어림도 없죠. 근데 지금 사리 물때라 물이 굉장히 많이 빠지는 철이기 때문에 뭐 일행분들끼리만 오신다면 한 10명 정도 하셔도 충분히 그냥 서로 부대끼지 않고 낚시하실 수 있는 덤장이 되겠습니다. 하, 부럽다. 오늘 낚시 몇 마리 잡았습니까?
한 마리요.
한 마리요. <laughs> 나 몇 마리 잡을게요?
몇 마리 잡으셨어요?
빵마리. <laughs> 네, 빵마리를 잡은 제로낚시 주인장이 덤장에서의 낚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딴 사람들은 낚시하고 있으니까 보고 있다가 좋은 사이즈 고기 나오면 또 찍어 볼게요.